3장 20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 우리 함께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죠?
네.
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다시 한번 읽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우리 찬양을 한 장 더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 요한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을 함께 읽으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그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는 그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음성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한 이야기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1960년대에 미국의 올림픽 다이빙 선수가 있었습니다. 찰스 머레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그의 친구 중에 한 사람이 이 머레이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를 해주었습니다. 이 머레이는요, 친구가 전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주 흥미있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달이 흘렀어요. 머레이는 10월의 어느 날 밤 11시에 잠이 오지를 않아서 다이빙을 연습하기 위해서 불이 꺼진 수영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날은 10월에 아주 맑은 밤으로 큰 달이 밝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학교 수영장은 유리창으로 된 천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전기불을 켜지 않아도 벽 꼭대기로부터 수영장 주변까지 밝은 달빛이 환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이 머레이는요, 첫 번째 다이빙 연습을 하기 위해서 가장 높은 다이빙 대까지 올라갔습니다. 첫 번째 다이빙을 하기 위해서 수영장을 뒤로 하고 두 손을 높이 쳐들었어요. 바로 그 순간에 이 머레이는 달빛에 자기의 그림자가 벽에 비친 것을 보게 됐습니다. 손을 높이 쳐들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모습이 흡사 십자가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손을 높이 들고 호흡을 고르는 모습이 달빛에 반사가 되어가지고 십자가 그림자가 되었던 것이죠. 그때 갑자기 이 머레이의 마음이 움직였어요. 그림자의 모습이 흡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으로 느껴지면서 이 머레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자리에 벌떡 주저앉아가지고 흐느껴 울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이제껏 살면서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고 구원해달라고, 자신의 목마름을 채워달라고 주님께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머레이는 지상 20피트, 한 10m가 넘는 그 상공 다이빙대 위에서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셔드리게 된 것이지요. 바로 그 순간에 수영장에 갑자기 전기불이 켜졌습니다. 이 수영장을 관리하는 아저씨가 수영장 안을 점검하러 들어왔던 것입니다. 전기불이 환히 비춰진 이 수영장 밑을 다이빙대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물이 다 빠져서 시멘트 바닥이 드러난 빈 수영장이었어요. 그날 저녁에는 수영장 수리를 위해서 수영장의 물을 모두 빼냈던 것이지요. 만일 이 머레이라고 하는 선수가 밑으로 그냥 뛰어내렸다고 한다면 그 콘크리트 바닥에 떨어져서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 그림자의 십자가가 바로 이 머레이를 구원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 후 머레이는 늘 이렇게 말을 해왔습니다. 그림자 십자가만으로도 예수님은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분의 십자가의 능력은 우리의 모든 죄와 온갖 문제를 해결합니다. 십자가는 처절히 부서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을 구원해 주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그러한 주님의 십자가를 발견하는 여러분과 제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요한계시록 우리 3장 20절의 말씀 우리 읽으셨는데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이 말씀을 읽고는 늘 그런 생각을 했대요. 예수님께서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문을 두드린다 이거죠. 무슨 문일까요? 우리 마음의 문입니다. 마음의 문. 예수님은 문 밖에, 우리 마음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어떻게 해달라고요? 문을 열어달라고 두드리고 계시죠. 그런데 누구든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는 그와 더불어 먹을 거다. 함께 살 거다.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읽었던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반문을 했어요. 왜 예수님은 맨날 문 밖에 서 계시기만 합니까? 여러분 말씀을 읽으시면서 혹시 그런 생각 해보셨나요? 예수님 왜 문 밖에 서 계시죠? 예. 문을 열고, 문을 확 열고 들어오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안 그런가요? 문을 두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문을 닫아 놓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고 열어달라고 하는 의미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그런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못하실 것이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마음문을 딱 닫아 걸어놓고 그리고 열어주지 않는 그 사람 마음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신 거예요. 그 얘기는 뭡니까? 문을 안 열을 때 문을 부수고라도 벌컥 열어 제끼고라도 들어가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니까 들어가시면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근데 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 맨날 예수님은 문 밖에 서서 계시냐 말이죠. 왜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만 계시냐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복음서의 말씀을 읽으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시는데 그 장님이 있었어요. 장님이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보이지는 않지만 이렇게 외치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음성을 듣고 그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래서 내가 너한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랬더니 이 사람이 얘기를 했어요. 제가 보기를 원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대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주님한테 믿음을 보여드리고 믿음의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면 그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면 우리의 모든 소원과 간구와 우리의 바람을 다 알고 계시잖아요. 굳이 이렇게 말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가 아니라, 예, 내가 너의 모든 상황을 다 아니까 그대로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꼭 예수님은 꼭 물어보세요. 너 어떻게 해주기를 원해? 그리고 말을 고백하면 그 말의 고백을 듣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다는 거죠. 그 말씀을 읽으면서도 우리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그냥 말을 듣지 않고 믿음의 고백 듣지 않고도 다 아시는 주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의 소원과 바람대로 다 이루어 주시면 되지. 왜 꼭 믿음대로 뭐예요? 꼭 그 놀라운 약속과 축복의 모습을 나의 모습에 나의 믿음의 고백에 따라서 행해야 하시느냐 말이죠. 이상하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여러분, 그런 점에서 본다면 우리가 창세기 1장, 2장, 3장을 보시면 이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6일째 되는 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을 만드시죠. 그리고 에덴 동산을 만드신 다음에 그 아름다운 동산에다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을 데려다가 살게 하십니다. 온갖 맛있고 보기에 좋고 그리고 행복한 모든 상황들을 만들어 놓으시고 모든 열매들을 네 마음대로 따먹어라. 그런데 그 동산 중앙에 무슨 나무가 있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와 영원한 생명을 얻는 생명나무가 심어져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생명나무에 대해서 금하신 적이 없어요. 따먹으면 영원한 생명을, 영원한 소망을, 영원한 기쁨을, 영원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 생명나무란 말이죠. 근데 그 옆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가 이렇게 열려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냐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만큼은 내가 따먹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잘 압니다만 사람이 호기심에 의해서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에 또 교만해진 마음에 하나님을 의심하는 마음에 그 나무 열매, 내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따먹는다고 해서 정말 죽을까? 하나님처럼 될 수도 있지 않아? 그것 때문에 따먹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알고 계셨을까요? 모르고 계셨을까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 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것을 따먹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따먹고 따먹지 않는 그 기준을 사람이 결정할 수 있도록 해주셨냔 말이죠. 아예 그걸 따먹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따먹지 않도록 하는 제동장치를 우리 가운데 주셨더라면 그걸 따먹지 않았을 거 아니냐 말이죠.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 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어떤 사람이 열매를 얻기 위해서 씨를 뿌렸어요. 알곡을 얻기 위해서 씨를 뿌렸어요. 그런데 원수가 그것을 알고 가라지 씨를 뿌리고 갑니다. 그 알곡을 거두기 위한 좋은 열매를 거두기 위한 씨앗을 뿌렸는데 이 원수가 와가지고는 마귀죠. 하나님이 알곡을 얻기 위한 좋은 씨앗을 뿌린 그 농부는 하나님이시고, 가라지라고 하는 잡초 씨앗을 뿌린 그 원수 같은 이는 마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알곡과 가라지가 같이 자랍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고서 이 종들이 얘기를 해요. 주인한테 얘기를 합니다. 주인님, 지금 알곡과 가라지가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저것을 뽑아버릴까요? 가라지 뽑아버릴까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 주인이 냅둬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무슨 얘기를 마지막에 하냐면, 그러다가 알곡마저 뽑을까 염려한다. 좋은 그 열매 맺는 그 씨앗마저, 그 좋은 열매를 맺는 그것마저 뽑을까 염려된다. 그래서 그냥 내버려 뒀다가 나중에 자라니까 아, 이게 잡초인지 이게 벼이삭인지 좋은 열매인지가 구분이 될 때 비로소 가라지를 뽑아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그 말씀을 또 읽으면서도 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 다 아시잖아요. 처음부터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왜 하필이면 그 알곡과 가라지가 같이 자라도록 내버려 두시냐 말이죠. 여러분, 어떤 사람이 나무를 하러 산에 갔습니다. 제가 오늘 깜빡했네요. 낫을 하나 가지고 올라오려고 그랬습니다. 예. 지금은 기계로 많은 추수할 때 벼이삭도 자르고 또 나무를 하는 것은 사람의 손으로 하기보다 나무 아닌 다른 연료를 쓰니까 나무 하러 갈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옛날에 도끼라든가 톱이라든가 낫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추수를 할 때도 벼이삭을 한껏 이렇게 부둥켜 안고는 그 밑둥에서 가지로 낫으로 잘라냈죠. 그런데 자르다 보니까 이 날이 무딘 거예요. 얼마나 힘든지 그 많은 벼이삭을 부둥켜 안고 또 나무가지를 잘라내고 하는데 이 날이 무디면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자르고 자르다가 아후, 이 사람 완전히 미치게 만드는구만 그러면서 낫 무딘 것을 탓을 했습니다. 답답해가지고. 그러다가 잘못 말이죠. 잘못 손을 해가지고 손을 베고 만 거예요. 근데 날이 무딘 까닭에 그냥 살짝 생채기만 나게 됐습니다. 도 잘못하다가 비껴나가면 사람 손목이나 손가락을 이렇게 다칠 수 있는 거죠. 근데 날이 무딘 까닭에 어떻게 해요? 아우, 다행이다. 아까는 아유, 이게 답답해 미치겠네, 죽겠네 그랬는데 아우, 이제 살겠다 이렇게 된 거죠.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도 그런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조석변기라는 말이 있는데 아침 저녁으로 마음이 바뀌는 것을 얘기를 하죠. 우리 마음이 어떠냐면 아침 저녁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잠시 잠깐 후가 달라져요. 예. 배가 고파 죽겠다 그랬다가 밥을 먹으면 어떻게 되죠? 배불러 죽겠다 이렇게 되죠. 천지 차이예요. 아까는 배가 고파 죽으려고 그랬는데 지금은 밥 먹고 나니까 배가 불러 죽겠다 이거죠. 여러분, 그렇게 마음이 바뀌기 쉬운 존재가 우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고 기다려주신다라고 하는 것이 참 한편으로 생각할 땐 너무나 감사가 되고 위로가 돼요. 여러분, 우리 사람 몸에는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신경이 있는가 하면 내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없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심장 같은 것은 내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한 청년 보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의 그 가슴 속 깊은 곳에 생명의 피를 뿜어내고 있는 그 심장은 누구 거냐? 그럴 때 청년이 당연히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심장이 내 거지요. 내 속에 있는, 내 몸 속에 있는 내 심장이죠. 내 생명을 지켜주는 내 심장이죠. 그러니까 설교자가 얘기를 합니다. 네 심장을 네가 한번 멈춰봐라, 그런 것이죠. 여러분, 심장을 멈출 수 있나요? 만약에 심장을 우리가 멈출 수 있다면 이럴 거예요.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 종종 기르기 위해서 훈계를 할 때가 있잖아요. 좀 마음을 상하게 하고 욕을 하고 야단을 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 심장을 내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존재라고 하면 우리 아이가 이럴지 몰라요. 아이 죽어버릴 거야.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심장을 멈추는 거죠. 죽고 나면 다시는 살릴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것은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을 두셨는가 하면 어떤 것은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도록 해놓으셨다는 거예요. 결국에 그 얘기는 뭐냐면 내 몸은 내 것이지만 내 것이 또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심장은 내 것이지만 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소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생명과 내 시간과 내 물질은 내 것이지만 그러나 어느 순간에 보면 사실은 생사화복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진정한 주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예. 그것을 내 것인 양 고집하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참된 주인이 누구신지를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께서 주인 중에 주인이신 왕 중에 왕이신 하나님께서 왜 성경을 읽어보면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대로 뜻대로 하시지 않고 우리에게 물어보시고 우리의 선택권을 결정하도록 내버려 두고 계시냐 말입니다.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그 얘기는 무엇입니까? 문을 열고 닫고 잠그고 열고를 누구에게 맡기고 계신 건가요? 바로 우리에게 맡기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얘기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선택권을 우리에게 주셨다. 조금 더 멋지게 얘기한다면 하나님은 참으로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다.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인가요?
아멘.
제가 아이들 기르면서 어떤 때는요, 말을 하고 또 하고 또 해도 말을 안 들을 때 막 화가 나가지고 말이에요. 이렇게 하란 말이야! 하고 큰 소리 치면서 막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종종 그렇게 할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살이를 살펴보시면 세상에 힘 있고 능력 있고 권세 있는 사람들이 인격적으로 사람들의 관계를 해결해 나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힘과 능력과 권세와 권력을 가지고 사람들의 의사, 인격적인 부분에는 상관없이 마음대로 밀어붙이고 마음대로 누르고 마음대로 결정하고 이끌어가는 걸 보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인격을 존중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무조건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 그것은 참된 믿음이 아니에요. 참된 신뢰가 아니에요. 참된 사랑이 아니에요. 모든 것을 누구에게 두고 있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존재에게 그 선택권과 인격적인 존재로서의 인정을 해주시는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문을 마음대로 열어서 박차고 들어가실 수도 있지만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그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는 그와 더불어 먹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는 그 놀라운 사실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능력과 권세의 하나님이시지만 얼마나 사랑이 많고 인격적이고 나를 사랑으로 대우하시는가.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를 깨달을 때마다 하나님 감사해요. 내가 잘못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마음대로 살아갈 때도 하나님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고 불러주시고 참으시고 기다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요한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 사실은 이 말씀을 수없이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는 전도용의 말씀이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요한계시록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말하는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그 능력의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려고 그럴 때 그분은 능력과 권세로 마음대로 눌러버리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대로 당신의 뜻대로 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인격적으로 대우하셔서 기다리고 계시고 나의 선택권을 존중해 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음성을 들을 때 문을 열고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분을 내 마음속에 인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주님을 의지하고 의뢰하고 주님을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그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본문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한 주간을 사실 때, 아, 그분이 지금도 나에 대해서 오래 참으시고 기다려주시고 나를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시는구나, 나를 사랑하시는 거구나. 이분에게 나도 인격적인 대접을, 인격적인 사랑으로 이분에게 화답해야 되겠다. 그렇게 고백하시면서 살아가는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